네, 짜잔! 회사가 즐거워질 때까지 카톡 많이 주고받으시죠? 저도 오늘 지인들과 다양한 내용의 카톡을 주고받았는데, 카톡을 받다 보면 어떤 분은 문장 끝에 또는 문장 중에 이렇게 웃는 모습, 스마일 모습, 또는 어떤 예쁜 이모티콘, 또는 어떤 감정에 따라서 그 감정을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이모티콘이나 부호들을 집어넣어요. 참 기분이 좋죠. 또는 그분이 슬픈 상황이다 그러면, 아, 이분의 글과 그 글과 함께 있는 그 부호를 보면, 이모티콘을 보면, 아, 그렇구나라고 이렇게 좀 감정이 더 잘 와닿습니다. 그런데요, 그 반면에 그냥 좀 드라이하게 텍스트만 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이모티콘, 카카오톡 또는 일반 문자를 주고받을 때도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조금 사무적인 느낌이 들고요. 나 또한 답장을 보낼 때 그렇게 보내야 되나? 라고 이렇게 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똑같은 것 같아요. 어떤 분은 만나면 또는 문자를 주고받거나 통화를 하면요, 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런 등등 이렇게 좀 리액션이라 그럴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풍부한 사람이 있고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좀 되게 끌리게 되고 또 대화도 술술 나오게 됩니다. 반면에 이런 리액션이 거의 없는 대화나 문자, 이런 이메일을 주고받다 보면 또 저 사람하고는 계속 업무적인 관계 그 이상은 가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실제 그분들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표현력에서 이모티콘 또는 어떤 <clears throat> 리액션 이런 것들이 있냐에 따라서 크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이고, 잘했구나. 저런, 많이 슬프구나. 힘내라. 이런 얘기를 마음에만 담아두고 표현은 어느 정도로 하시는지요. 한번 적극적으로 표현을 활발하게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회사가 즐거워질 때까지 김준성입니다.